안녕하세요. 체스에 대한 모든 정보를 알려주는 천명신화의 체스이야기김도윤입니다. 타타스틸이라는 철강 회사에서 후원하는 타타스틸 이 대회가 체스인들에게는 굉장히 유명한 대회죠. 저도 이 타타스틸 네덜란드에서 2017년에 네덜란드 다녀와서 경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제가 속한 조 1위를 했었죠. 그래서 어쨌든 제 인생에서 굉장히 의미 있는 기억으로 남아있는데 타타스틸에서 작년부터 인도에서도 대회를 열고 있어요. 최상위권 플레이어들을 초빙을 해서 rapid 그리고 블리츠 대회를 열고 있고, 이 대회는 그랜드 체스 투어라는 이제 체스인들에게 굉장히 큰 상금이 걸린 대회에 뭔가 사이클 대회예요. 그래서 이 대회의 성적도 그랜드 체스 투어 포인트에 반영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체스 선수들의 돈에 중요한 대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Magnus carlsen, 현재 세계 챔피언이죠. 명실상부 체스 최고수라고 할 수 있고, 지금 딩 리렌은 흑을 잡았는데 Ding liren 선수는 지금 중국 선수인데 중국 선수 중에서 현재 가장 잘 나가고 있는 선수이기도 하고 세계 랭킹 3위면 완전 슈퍼 grandmaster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딩 리렌이 지금 Magnus carlsen 현재 한 지금 거의 한 8, 9년 동안은 지금 Magnus carlsen 세상이죠. 그 아성에 지금 도전할 만한 신예 선수입니다. 칼슨이 90년생이고 Ding liren 선수가 92년생이어서 좀 더 젊어요. 그래서 Ding liren 선수가 여기서 좀 더 기량이 더 많이 발전한다면 Magnus carlsen 선수를 앞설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제 개인적으로는. 근데 이 대회에서 그 rapid 대회죠. 이제 rapid하고 이제 블리츠 진행하고 이제 경기들이 다 종료가 됐는데, rapid 대회에서 매그너스 칼슨이 백을 잡고 딩리렌이 흑을 잡고 루이 로페즈에서 마샬 어택을 시도를 했는데 Ding liren 선수가 매그너스 칼슨이 그거를 완전 안전하게 방어하면서 Ding liren 선수를 완전 박살내버렸어요. 그 경기는 체스 인사이드라는 유튜브 채널, 한국 유튜버, 한국 지금 체스닷컴 직원분이시죠. 그분께서 해설하신 영상이 있으니까 제 추천 채널에 나와 있을 거예요. 그분 영상을 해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네, 오늘 제가 해설할 거는 이제 블리츠. 블리츠는 5분에 3초의 제한 시간으로 굉장히 속기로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되게 명국이 나왔어요. Ding liren 입장에서는 다시 rematch를, 뭔가 리벤지를 해야 되는, 복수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이 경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매그너스 칼슨은 E4로 시작해서 다시 rapid에서 이겼던 루이 로페즈를 꺼내들게 됩니다. 그래서 A6, 비숍 A4, 그 다음에 여기서 나이트 F6. 그래서 원래 이게 루이 로페즈의 메인 라인이죠. 그래서 여기서 그 전에 rapid 붙었을 때는 며칠 전에 룩 E1 이런 식으로 완전 메인 라인으로 진행되게 되면서 이제 여기서 D5 하는 게 마샬 어택이죠. 그래서 흑이 폰을 주면서 하나 공짜로 주는 대신에 강력한 공격 주도권을 얻게 되는 이런 플레이를 이제 했었는데, 여기서 매그너스 칼슨이 근데 메인 라인 안 하고 여기서 약간 늦게 루이 로페즈 exchange로 들어가는 특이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거는 매그너스 칼슨 선수의 약간 특기라고 할 수 있죠. 뭔가 항상 뭔가 꼬아요, 초반부터. 그래서 약간 별로 알려진 라인을 들어가고 싶지 않다. 근데 이게 뭐 아주 안 쓰는 라인은 또 아닌데, 그래도 어쨌든 Ding liren 선수가 이 라인에 대해서 좀 준비했을 가능성은 적겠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좀 이거를 약간 꼬아보겠다, 흔들어 보겠다 라는 심산인 거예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원래는 exchange 들어갈 때 바로 들어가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잡고 이제 이렇게 잡고 castling 되고, 뭐 이렇게 할 때 이제 D4를 치면서 공격하는 게 이제 exchange의 메인 라인인데, 이게 또 delay 되면 달라요. 현재선이 이렇게 delay 되면은 이렇게 잡을 때 일단은 이렇게 여기가 미리 공격받고 있기 때문에, 물론 백도 이제 공격하고 있긴 하지만 이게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처럼 이렇게 D4를 쉽게 치지 못해요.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잡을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잡으면 흑도 잡고 흑은 나쁠 게 없어요, 이렇게 되면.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Magnus carlsen 선수는 D3로 지키게 됩니다. 그래서 나이트가 이제 D7으로 가면서 이제 위험한 거를 지켜주고요. 어쩌면은 여기서 이제 퀸 D6로 이제 지킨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결국 나이트가 이런 식으로 C4로 올 수 있는 템포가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 퀸의 위치가 결국에는 그렇게 좋다고 볼 수가 없는 게, 예를 들어서 나이트 뭐 이렇게 비숍 전개하고요. 뭐 어쩌면 castling 하면 그냥 나이트 C4로 이런 식으로 바로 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비숍 E6로 견제를 해줘야 돼요. NC4가 안 되게. 그러면 여기서 이제 백이 할 수 있는 거는 B3, castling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제 비숍 B2 이런 식으로 됐을 때 결국에는 이 폰에 대한 압박이 굉장히 거세집니다. 그러면 결국은 나이트 D7 해야 되는데, 이런 구조들이 굉장히 불편하다는 거예요, 흑에게. 그래서 여기서는 퀸 D7 안 하고 보통은 그냥 나이트가 D7으로 이미 전개되어 있지만 뒤로 갑니다. 그래도 뭐 이 포지션이 흑에게 탄탄한 구조기 때문에 이렇게 하더라도 흑이 전혀 나쁠 게 없고, 백은 원래는 D4를 이제 exchange를 빨리 할 땐 칠 수 있지만 빨리 치지는 못했죠. 그래서 뭐 서로의 장단점이 있다. delay 로페즈를 할 때, exchange를 할 때 장단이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나이트 D2 전개하고요. 캐슬. 여기서 이제 보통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많이 진행됐던 이제까지 나이트 C4, 이게 가장 일반적인 진행입니다. 이 폰을 압박하고, 이거는 너무 이제까지 많이 나왔어요, 이렇게 된 게임들. 그래서 뭐 여기 이제 들어가려고 하고 이제 나이트 C5로 비숍길 여차하면 열어주고, 이렇게 들어갈 때 뭐 잡고 잡고 뭐 이렇게 되는 거 너무 이제까지 많이 나왔죠. 근데 이렇게 Magnus carlsen 선수가 또 알려진 거는 많이 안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A4를 뒀는데 이거는 어쨌든 이쪽을 좀 묶어두면서 좀 기다리는 수예요. 이 수는 제가 볼 때는 뭐 충분히 둘만한 사이드 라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뭐 이게 이론적으로 베스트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뭐 어쨌든 플레이 가능할 만한 그런 라인이고요. Ding liren 선수는 일단은 A5로 A폰이 더 이상 전진하지 못하게끔 막습니다. 여기서 또 Magnus carlsen 선수가 여기서도 NC4를 이제는 할 법한데 이걸 끝까지 미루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B3 하면서 비숍이 여차하면 이쪽이나 이쪽으로도 전개할 준비를 하겠다 이런 거죠. 그래서 약간은 계속 delay를 하면서 자기 계획을 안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서 일단 F6로 딩 리렌 선수가 보강을 하고요. 여기서 NH4로 이제 F5 이 좋은 자리로 여차하면 들어갈 수 있게끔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NC5, F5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수 있고요. 물론 여기서 흑이 이걸 잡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잡으면서 진행을 할 수도 있는데 공격하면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백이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서 Ding liren 선수는 결국은 근데 이 나이트 C5로 간 나이트가 그 다음에 갈 자리는 결국은 E6거든요. 그래서 여차할 때 이 칸이나 이 칸으로 점프할 수 있게끔 해주는 건데, 그래서 여기서 미리 안 잡고 나이트 E6를 가줍니다. 왜냐면 아까 이렇게 잡았을 때는 이 폰이 여기를 컨트롤하고 있기 때문에 나이트의 이 다음이 좀 전략적으로 없을 수 있어요. 갈 자리가 전진하는 자리가 없고 돌아가는 자리도 여기가 안 되죠. 폰에게 잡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는 나이트 E6를 Ding liren 선수가 미리 두게 됩니다. 그래서 칼슨이 이제서야 나이트가 C4로 이제 움직이게 되고요. 그래서 Ding liren 선수는 B6를 진행합니다. 여차하면 이거는 피앙케토를 하겠다. 나이트 그냥 이거 여기 있는 거 허용하고 피앙케토 하겠다는 진행인데, 여기서 칼슨 선수가 여러 가지 수들을 좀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예를 들어서 그냥 뭐 퀸 G4로 이쪽을 그냥 압박하는 선택을 할 수도 있겠고요. Magnus carlsen 선수는 여기서 two bishop을 없애는 선택을 합니다. 이것도 일리 있는 선택이죠. 그래서 일단 이렇게 잡고 나서 이 나이트를 이렇게 움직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이트 E3로 이런 식으로 오고요. 여기에 바로 오면 부담이 되니까 Ding liren 선수도 G6로 폰을 올립니다. 물론 이게 약해지지만 어쩌면 나중에는 F5로 올릴 수 있는 소스도 있고 나중에 킹 사이드로 올릴 수 있는 어떤 폰 스톰의 계기가 될 수 있는 중요한 수입니다. 방어하면서 여러 가지 목적이 있는 좋은 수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비숍 B2로 매그너스 칼슨이 이제 전개를 할 때 C5로 딩리렌이 이거를 두게 되는데, 이거의 아이디어는 어떤 거냐? 기본적으로는 비숍이 피앙케토를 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피앙케토를 할 때 여기가 막혀 있으면 이 비숍의 위력이 반감되죠. 그래서 언젠가는 결국은 C5를 밀어야 되는데 이걸 미리 밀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 수도 약간의 단점이 있어요. 제 생각에는 어쨌든 이거를 좀 빨리 보여주게 되면 ND5 같은 여기가 비었기 때문에 이런 거를 좀 찔러볼 수 있는 수가 있지 않나. 물론 이런 게 뭐 100% 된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뭐 제 생각에는 이렇게 됐을 때 나이트가 여기 있음으로써 좀 할 수 있는 다른 수들 F4, 그러면 여기 열고 여기 서포트하고 여기가 열리는 이런 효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수 있겠죠. 좀 강제적인 진행을 보자면 이제 퀸 F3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는 결국은 다시 회수가 되고요. 왜냐면 이렇게 지키는 수는 지금 안 됩니다. 그냥 여기가 열리게 되면은 게임이 터지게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좀 돌아가서 뭐 이런 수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일단 매그너스 칼슨은 블리츠이기 때문에 지금은 좀 조용하게 진행을 하겠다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퀸이 D2로 전개를 하고요. 그래서 Ding liren 선수는 피앙케토를 진행합니다. 그래서 매그너스 칼슨 전개 완료하고요. 룩 AD8으로 Ding liren 선수도 전개를 완료합니다. 근데 이 전개는 그냥 전개가 아니라 여기 이 폰이 핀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잡을 수 있는 위협이 당장 있어요. 그래서 매그너스 칼슨 선수는 이 폰을 하나 더 지켜야 되는데 F3로 이렇게 지키게 됩니다. 여기서 Ding liren 선수가 시간을 써요. 그 경기 후에 이제 인터뷰, post-game 인터뷰라고 하죠. 그 인터뷰를 보면 Ding liren이 여기서 이제 시간을 씁니다. 시간을 쓰는데 처음에는 뭘 생각했냐면 이제 킹이 이런 식으로 올 거를 생각했대요. 그래서 뭐 H5로 열어서 킹 사이드 공격을 하는 거나 뭐 이런 것들을 생각했는데 어쩌면 내가 뭔가를 안 하면 매그너스 칼슨 선수가 오히려 역으로 폰을 밀면서 뭐 이런 식으로 밀면서 뭐 퀸이 오면서 kingside push를 할 수도 있겠다. 그러면 킹이 위험해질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들을 Ding liren 선수가 1분가량의 시간 동안 계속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오히려 여기에서 다른 아이디어를 생각해보면 어떨까. Ding liren 선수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근데 이거는 어느 정도의 기본적인 이런 포지션 타입에 대한 어떤 이런 운영 방법들 혹은 예전에 했던 연구들에서 이미 연구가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이거를 블리츠에서 즉흥적으로 쓰기는 굉장히 제가 생각할 때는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 수가 Ding liren 선수의 진짜 이 경기의 하이라이트, 이 경기의 묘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Ding liren 선수가 킹이 F7으로 가요. 매우 창의적이면서도 완전 천재적으로 상대를 좀 당황시킬 수 있는, 제가 생각할 땐 아주 묘수예요. 이 수를 딱 보자마자 일단은 매그너스 칼슨이 이제 경기 영상을 보면은 처음에는 그냥 봐요. 이 포지션에 킹 F7 했으니까 그냥 딱 보는데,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 보고 한 20초 있다가 이렇게 입을 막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각을 해요. 아, 이거 어떡하지? 하면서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옆에 자기가 잡은 기물이 있잖아요. 그 잡은 기물을 두 개를 가져와서 손으로 이렇게 만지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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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어요. 그 제스처가 뭐냐? 이 수를 보자마자 어쨌든 심리적으로 좀 당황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지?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킹이 이렇게 갔을 때 Ding liren 선수의 아이디어가 뭐냐면 굉장히 안전하게 폰 푸시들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뭐 와서 그 다음에 뭐 어쩌면 퀸도 이런 식으로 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굉장히 강력한 공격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매그너스 칼슨 선수가 아무것도 안 한다고 하면, 그래서 매그너스 칼슨 선수가 또 여기서도 5분 체스에서 또 1분 이상을 쓰게 됩니다. 이런 블리츠에서 1분 이상 쓴다는 거 사실 되게 많이 쓴 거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이 순간이 중요한 순간이고, 매그너스 칼슨 선수 세계 챔피언을 흔든 아주 강력한 한 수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여러 가지 아이디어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매그너스 칼슨 선수는 일단은 킹이 F2로 들어오게 되는데 뭔가를 해야겠다고 생각한 거죠. 근데 결론은 유유히 이렇게 걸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걸어가는 움직임에서 저는 뭘 느낄 수 있었느냐, 예전에 좀 세계 챔피언이었던 페트로시안, 그리고 전 세계 챔피언이었고 지금은 은퇴하신 그 블라디미르 크람닉 선수 있잖아요. 그 선수들은 진짜 전략의 장인들이거든요. 그 전략의 장인들이 이런 킹을 걸어가서 약간 재배치, 오히려 kingside castling 했는데 반대로 걸어가는 거, 이런 움직임들을 되게 많이 보여줬거든요. 그 약간 그런 전략 거장들의 약간 그런 향기? 향수가 저는 느껴졌어요. 그래서 와, 이거는 진짜 멋진 묘수다. 진짜 멋진 전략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은 칼슨은 퀸이 H4로 가면서 이쪽을 좀 더 압박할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킹이 일단은 D7으로 유유히 걸어갈 때 여기서 F4로 이렇게 뭔가 챌린지를 하게 돼요. 이거는 엄밀히 말하면 희생이거든요. 왜냐하면 나이트가 지키고 있기 때문에 나는 룩밖에 공격 안 하고 있죠. 그래서 이 폰은 회수가 안 됩니다. 근데 아이디어는 기본적으로 여기에 대한 더 강한 압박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이트가 Ding liren 선수는 잡고요.
여기서 되게 Magnus carlsen 선수가 용감한 결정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룩으로 잡아요, 이거를. 그래서 원래는 이제 일반적으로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예를 들어서 G3로 이런 쫓아내는 것들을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때 뭐 여기로 이렇게 배터리 하는 것들이 굉장히 일반적이라고 이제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생각할 때 이거를 왜 안 했냐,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이 좀 걱정이 됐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뭔가 이제 배터리 하면은 이제 H5로 이쪽을 계속 올릴 수 있는 아이디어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강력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킹사이드 압박에 좀 걱정이 돼서 Magnus carlsen 선수가 안 하지 않았나. 그래서 아예 내가 공격적으로 압박을 하겠다는 선택을 하는데, 그래서 나이트 G4로 가서 이 자리를 3개로 공격하게 됩니다. 방어 2개고 이 폰을 회수하면은 좀 더 안전해질 거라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Ding liren 선수가 G5로 퀸 공격, 그래서 이쪽으로 와서 다시 공격하고요. 결국은 이 폰을 지킬 수가 없는데, 그럼 Ding liren 선수가 이걸 어떻게 대처했냐, 이제 좀 크리티컬한 라인을 여기서 생각해 봐야 될 거는 이제 F5예요. 그래서 여기를 공격하면서 여기를 공격하는 건데 이게 좀 어렵죠. 이렇게 잡는 거는 이제 이것 때문에 안 되기 때문에 이걸 한 건데, 근데 일단은 비숍 F6 이 수를 생각해야 돼요. 스퀘어를 걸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것도 어쩌면은 이제 여기 뭐 체크하고 이렇게 들어가면은 네, 여기 걸려 있고 서로 이제 복잡하게 걸려 있는 그런 게임이 되는데, 이게 엔진 평가로는 흑이 유리합니다. 근데 블리츠에서 짧은 체스에서 이런 식으로 다루기에는 좀 이거를 다 계산하기에, 짧은 시간에 다 계산하기에 어려움이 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Ding liren 선수는 그냥 간단하게 퀸6로 한번 전개하면서 나이트가 움직이게끔 압박을 해줍니다. 그러면 나이트가 이걸 잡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킹이 C8로 들어가면서 킹의 안전을 확보함과 동시에 킹사이드에 대한 가장 강력한 공격들, 이런 공격 소스들을 갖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이제 생각을 하는데, 그 칼슨 선수가 일단은 이 폰을 그냥 블리츠에서 잡을 수 있으니까, 근데 이걸 잡습니다. 근데 이게 이 게임을 지게 만드는 결정적인 실수가 됐어요. 그만큼 이 포지션이 백에게 압박이 굉장히 심하고 다루기가 어려운 포지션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정수는 룩이 F1으로 이제 다시 전개를 하면서 이쪽에 푸시하는 것들은 좀 막는 수인데, 근데 이 수도 사실은 흑이 좀 더 다루기 편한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G4를 하면서 계속 푸시를 할 수도 있겠고요. 만약에 이렇게 잡으면은 계속 이렇게 룩 F7 하면서 진행을 할 수 있죠. 그러면은 여전히 강력한 공격들이 흑에게 있게 되고 좀 더 다루기 편한 상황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실전에서는 이렇게 잡는데, 여기서 또 Ding liren 선수가 아주 멋진 수를 두게 되죠. 그래서 F3 두면서 이쪽을 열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F3를 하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 이거를 잡게 될 때 이쪽이 열리면 완전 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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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서 퀸이 따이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뭔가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렇게 칼슨 선수가 기다리는데 이래도 그냥 나이트 날 잡아, 그냥 나는 여기를 공격할 거야 하면은 굉장히 강한 공격이 만들어지게 되죠. 그러면 여기서 이미 문제에 처했습니다. 여기서 칼슨 선수가 퀸 E5를 두게 되는데 아마도 퀸 F6가 좀 더 오래 버틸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싶은데, 왜냐면 이게 퀸이 F6로 가면서 이런 식으로 꺾을 수 없다는 게 굉장히 큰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것도 결국은 뭐 체크 걸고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게 되면 좋은데 이게 안 됩니다. 이거는 이렇게 체크 걸면서 이제 어쩌면은 무승부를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반복으로, 그래서 여기서는 결국은 교환을 해야 돼요. 만약에 이렇게 되면은, 그러면 여기도 또 위험하니까 이거 잡아야 되고, 이렇게 잡을 때 이거가 흑이 유리한 엔딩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여전히 게임은 할 수가 있겠죠. 왜냐면 이게 약한 게 여기도 약하고 여기도 약하고 비숍이 이런 식으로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흑이 유리한 엔딩이 될 수는 있지만 어쨌든 칼슨 선수는 게임을 지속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퀸 E5 오게 되면 뭐가 문제냐? 이걸 잡게 되고 피할 때 이렇게 G6로 오게 되면은 그 다음에 F2 위협이 매우 강력해지게 돼요. F2 퀸즈, 네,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체크메이트 되는 위협들. 그래서 칼슨 선수가 뭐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지만 결국에는 이제 뭐 여기서 바로 사실 F2로 올려도 돼요. 바로 F2로 올려도 게임이 끝나는데 어쨌든 한번 이렇게 킹이 체크로부터 피할 자리를 만들어주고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를 이제 칼슨 선수가 공격하면서 최대한 버텨보려고 하는데 이렇게 되고 이렇게 룩 공격하고요. 다시 룩 G2 오고요. 여기서 퀸이 E3로 한번 빠지면서 여기 메이트 위협을 지켜주는데 퀸이 G3로 들어가면 여기 메이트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뭐 잡아도 여기 메이트 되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떤 전략으로 이겼나? 킹이 이렇게 걸어가서 이긴 거예요. 그래서 킹이 걸어가서 안전을 꾀하는 이 움직임이 매그너스 칼슨을 심리적으로 당황시켰고, 이런 전략의 약간 마스터 Ding liren 선수의 약간 클래스를 볼 수 있는 굉장히 멋진 경기였다고 할 수 있어요. 블리츠에서 이런 레벨의 수를 둘 수 있다는 게 저는 굉장히 놀랐거든요. 이거는 거의 약간 클래시컬, 거의 1시간 이상 체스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수준의 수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멋진 경기, 매그너스 칼슨과 Ding liren 선수의 경기 해설을 이제 보내드렸고요. 다음에 더 멋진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